되게 오랜만이신 것 같아요. <laughs> 서울에 있는 사건인데 이 금액대가 좀 있잖아요. 사실 12억 5천. 우리 구독자 그 나이대를 제가 보니까 30대 분부터 되게 많더라고요. 30, 40대. 30대 후반, 40대, 50대, 60대 분들 많으셔가지고 좀 약간 금액이 있는 거를 좀 갖고 와봤는데, 사건 번호 201 타경 560129 동부지방법원 서울 강동구 길동의 삼익파크 맨션이에요. 아파트시고 건물 면적은 24평이고요. 대지권 11평. 건물 전부 토지 전부는 낙찰받았을 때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죠. 사건 접수는 재작년 11월, 소유자 신땡땡 그리고 채무자 신땡땡. 핑크제이님 이런 거 보시지 않나요? 송파거 많이 보시지 않나요? 채권자 제땡땡땡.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고요. 경매 구분은 종류는 <clears throat> 경매 구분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. 강제경매, 임의경매, 형식적 경매. 강제경매는 보통 임차인이나 아니면은 담보 없이 돈 빌려준 거, 그냥 신용으로 돈 빌려준 거, 친구한테 돈 빌려주거나 차용증 받고, 그리고 임의경매는 보통 근저당에 기한 경매고요. 그리고 형식적 경매는 공유물 분할소송에서 많이 나오죠. 그리고 감정가는 12억 5천인데 이 감정가는 사건 접수한 시점, 경매 신청 채권자가 사건 접수한 이 시점에 거의 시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최저가는 유찰이 두 번 돼서 지금 8억이에요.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권리 될 수 있는 거는 근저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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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의경매, 질권 안 되고요. 임의경매 중에 날짜가 제일 빠른 요거죠. 요거고, 국민은행의 근저당권, 채권 최고액 1억 2천. 적네요. 등기사항에서 좀 특이한 거는 자산관리 대부가 있죠. 요런 거는 다 대부업체예요. 대부업 등록해서 하는 거고, 이 대부업체가 그 전에 이 비즈니스앤 대부의 근저당을 인수한 거죠. 양도양수 받은 거예요. 받아가지고 얼마? 7억 5천, 3억 3천, 4억 5천 요 정도 있는 거고, 경매 신청은 이 대부업체에서 했네. 대부업체에서 했으면은 후순위 채권자잖아요. 후순위 채권자. 그러면 앞에 국민은행에 돈 다 받아가야지 얘가 배당 받을 테니까 이 무잉여 경매에 대한 걸 보면은 8억짜리니까 지금 최저가가 무잉여는 안 되겠죠. 경매 절차는 진행이 될 테고, 그리고 이분들이 대부업체에서 근저당을 양도양수 받을 때 이 캐피탈에서 질권대출 받은 거예요.
근저당권 담보로 질권대출 받은 거죠. 받아서 이자를 내고 있는 거고, 여기에 원래 금리가 질권대출 금리보다 높아야겠죠. 높아야지 수익이 있으니까. <laughs> 조배려님 나이만 먹고 돈은이라고 하셨는데, 아유, 우리 돈은 항상 뭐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. 요런 관계를 <clears throat> 만약에 대부업체가 나온다 그러면은 어떻게 돌아갔는지 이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그래서 뭐 어떤 내가 정보를 얻고 싶다 이러면은 여기 찾아서 JK 자산관리대부 찾아가지고 전화를 해볼 수도 있고, 지난번 뭐 시간에도 이 전화번호 찾는 법은 제가 한번 해드렸었는데 찾아볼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임차인이 없다고 나와요. 없다고 나오면 현황조사서 가셔가지고 딱 나와 있죠. 그냥 채무자, 소유자 점유. 세대 열람 해보니까 소유자분이 점유하고 계세요. 또 아드님이 계셨고요. 다른 임차인은 없다고 해요. 그러면 소유자 명도, 평범한 물건이죠. 금액이 높다 뿐이지 우리가 접근하기에는 조금 높을 수 있는데, 저만 그런가요? 금액이 좀 높다 생각할 수 있는 건데, 위치 보시면은 여기에요. 가깝죠. 지하철역도 멀진 않고, 그리고 개발 정보 보시면 재건축 사업 들어가네요. 보이세요? 재건축이 이슈가 있네요, 여기. 그래서 비싼가? 재건축 이슈가 있고, 길동 모르신다면 혹시 여기에요. 천호동 뭐 저희 재정비 촉진지구 있는데, 천호동에서 멀지 않은 5호선 들어가는 서울에 요렇게 있는 아파트고, 시세를 한번 볼까요? 시세 길동 삼익파크 재건축한다고 딱 나오네요. 그러면 우리 거는 79.57이니까 전용 면적이 79.57이니까 찾아야죠. 맞죠? 이거 삼익파크 맨션 맞죠? 79.57. 그러면 79면은 한 2점 될까요? 딱 맞네. 79.57 요거 보는 거예요. 그 사진 보시면 구조가 나오는데 방 2개, 거실 조그맣고 있고 주방 있고 화장실이 1개고 되게 작죠. 작은데 요런 거예요. 여기 적혀 있네요. 재건축, 동의서 마감 임박. 옛날에 지은 건 또 대지가 크겠죠? 대지권이. 대지권 얼마였죠? 아까 우리 봤을 때 11평이네. 11평. 11평이고 시세 보면은 20년도에 9억 4,700이었어요. 20년도에 9억 4,700. 그러면 현재는 얼마일까요? 아까 이게 요거였나요? 85제곱이고 현재 호가는 싸네? 10억이네? 9억에서 10억이네요? 9억에서 10억? 맞죠? 이거 79제곱 맞네? 높네. 이게 좀 감정가가 높아서 9억에서 10억이니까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나? 1억 차인데 1억 차이면은 좀 급매물 해가지고 좀 살 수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금액 같은데 좀 그러네요. 거래가 계속 없었고, 일단 이런 물건은 한번 현장 가셔가지고 지금 보면 재건축을 하고 있으니까 좀 시세 좀 확인해서 한 번 더 유찰되거나, 지금 9억에 호가 나와 있으니까 한 번 더 유찰되거나 그렇게 됐을 때 좀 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저도 사건 고르면서 다 보고 온 게 아니라서 앞에만 쓱 보고 골라와가지고. 맨님이신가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사건은 너무 애매해요. 9억, 지금 호가가 9억짜리가 있어요. 9억 초반께 있는데 8억에 낙찰받으면 뭐 물론 1억 싸긴 한데 그런 건 한번 조사 나가셔가지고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확인을 해보시고, 물론 조사는 항상 나가야겠지만은 이게 83년도에 지은 거라서 재건축할 때 됐죠. 지났죠. 재건축하기가. 보통 80년대 후반께 지금 재건축하고 있던데 좀 이제 지났어요. 그래서 길동의 삼익파크 맨션은 등기사항에 인수하는 게 없고 자산관리 대부가 있다는 것만 좀 특이했었고, 점유자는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고 평범한 물건이었습니다. 대신에 지금 호가가 9억짜리가 있으니까 좀 꼼꼼하게 시세 조사를 한 다음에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리던가, 만약 지금 들어가고 싶다 이러면은 최저가에 들어가야겠죠. 최저가에 들어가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은 물건이었습니다. 자, 다음 사건 한번 보실게요. 다음 사건. 오늘